퇴근 후 늦은 밤 아빠에게 카톡이 왔습니다.
까똑.
평소 아빠와는 연락을 잘 안 한 터라 집에 무슨 일이 생겼나 싶었습니다. 엄마가 어디 아픈가? 걱정된 마음에 누른 카톡은 딸랑 사진 한 장. 어린 시절 동생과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아, 갑자기 뭐야, 놀랬잖아. 촌스러운 수영복을 입은 삼십 년 전 사진. 그동안 잊고 있던 어린 시절 모습을 보니 괜스레 반가웠습니다. 얼마 전에 찍은 가족 사진도 있는데 굳이 왜 이걸 보냈지? 추억에 잠긴 것도 잠시 문득 사진을 보낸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아빠 밥은? 알겠어. 내가 알아서 조심히 해. 걱정 마. 평소 아빠와 연락을 하는 횟수는 많아야 한 달에 한두 번. 통화 시간도 일 분을 넘지 않습니다.
나는 아빠가 하늘만큼 땅만큼 좋아.
사진 속 말괄량이 다섯 살은 세상에서 아빠를 제일 좋아했지만 지금은 아빠가 왠지 어색한 사람이 됐습니다. 아빠는 택시 운전사입니다. 어릴 땐 아빠와 둘이서 택시 타고 돌아다니는 걸 가장 좋아했습니다.
아빠, 오늘은 어디로 놀러 가?
글쎄, 우리 딸이 가고 싶은 데라면 어디든지.
우와, 그럼 놀이동산. 싫어! 오늘은 아빠 옆자리에 탈 거야!
안 돼. 우리 딸 다치면 큰일 나.
아빠에겐 언제나 제가 일 순위였죠. 택시를 탈 때면 운전석 뒤에만 태웠습니다. 사고가 났을 때 가장 안전한 자리래요. 아빠와의 택시 여행은 소풍보다 즐거웠습니다. 아빠와 택시를 타면 먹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다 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엄마는 절대 안 사주는 달콤한 음료수도 마음껏 마실 수 있고
엄마한텐 비밀이다. 양치 잘해야 해. <laughs>
동생 몰래 놀이공원도 가고 나비 장난감도 가질 수 있었죠.
동생한텐 비밀이야.
응!
그렇게 세상에서 둘도 없던 우리 부녀는 세월이 흐를수록 점점 멀어졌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그, 그래.
특히 떨어져 살면서 남보다 더 어색한 사이가 됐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딸이 먼저였던 아빠는 나이가 들면서 당신이 우선이었습니다. 자취한 지 십 년, 단 한 번도 타지에서 혼자 사는 딸을 보러 오지 않은 아빠. 새로 이사한 집은 어때? 궁금하네. 엄마만 오는 거지? 아빠는 안 간단다. 기대도 안 했어. 명절에만 겨우 보는 얼굴, 그때마다 딸의 안부보단 당신 신세 한탄이 먼저인 아빠.
은퇴하고 농사 짓는다는데 어찌나 부럽던지. 요즘 기름값이 얼마나 올랐냐면.
그래서 그런지 아빠가 밤늦게 꺼낸 사진은 삼십 년 전 우리가 가장 애틋했던 때를 소환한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 읽은 책 속 시한부 판정을 받은 어느 아빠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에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어린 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치병인 다발성 경화증으로 매 순간 죽음에 대한 공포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죠.
그러나 그에겐 온몸이 찢기는 통증보다 딸과 함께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이 더욱 괴로웠습니다. 자신을 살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닌 자신의 딸을 위한 기도를 매일 밤 하던 남자.
제발 우리 딸은 저와 같은 병에 안 걸리게 해주세요.
그는 하루라도 더 딸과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아픈 몸을 이끌고 매 순간 아빠로서 최선을 다합니다.
리언, 저기 하얀 구름을 봐봐. 구름은 수증기가 증발해서 만들어지는 거야.
자신의 아픔, 고통, 두려움은 절대 가족에게 내색하지 않고 남겨질 가족을 위한 준비를 하나씩 해갑니다. 본인의 죽음보다 남은 딸의 불완전한 삶을 걱정하는 그의 모습을 통해 늦은 밤 사진을 핑계로 연락을 건넨 아빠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었습니다. 그제야 한평생 가족을 위해 앞만 보고 달리느라 앙상해진 아빠의 두 다리가 떠올랐습니다. 그동안 아빠에게 서운함만 느꼈던 제가 부끄러웠습니다. 어쩌면 오늘 밤 아빠는 저와 함께했던 완벽한 날들을 같이 나누고 싶었던 것 아닐까요? 죽음으로 삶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죽음으로 삶은 사라진다. 세상 모든 아빠와 딸을 위한 감동 실화, 완벽한 날들.